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분주함과 우리 안의 걱정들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의 죽으심과 사랑을 깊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말씀 안에 하늘의 진리가 살아 숨쉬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 마음 중심에 선명하게 새겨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믿음과 순종을 본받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두려움보다 신뢰로, 불안보다 평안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하옵소서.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23장 44절부터 49절까지 말씀입니다. 때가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아멘. 예수께서 숨지시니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제6시부터 제9시까지 해가 빛을 잃고 성소 휘장이 찢어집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 숨지십니다. 백부장은 이 사람은 의인이었다고 고백하고 무리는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은 멀리서 지켜봅니다. 첫 번째, 찢어진 휘장 44절부터 45절입니다. 제6시 정오부터 제9시 오후 3시까지 해가 빛을 잃어 온 땅이 어두워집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성전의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지는데 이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길이 예수님의 희생으로 열렸음을 나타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무신 것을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열린 하나님과의 교제를 어떻게 누리고 있습니까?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더 이상 죄의 무게에 눌려 숨거나 도망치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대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회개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기도의 문이 열렸다는 뜻입니다. 이전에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께 나아갔다면 이제 우리는 매일 매 순간 하나님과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특권을 누리기 위해 우리는 규칙적으로 진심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단순히 한 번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교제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과 매일 함께 걷는 삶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기 위해 날마다 순종하는 적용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46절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큰 소리로 외치십니다. 이는 다윗의 말을 인용하신 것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온전한 신뢰와 순종을 보여줍니다. 숨을 거두시는 순간까지도 아버지를 신뢰하며 의지하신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참된 믿음의 본을 봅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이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가 어떤 위기 속에서도 담대하고 평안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고 담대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진로, 직장, 자녀, 건강, 관계, 경제적 문제 등등 우리 삶에는 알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기에 염려와 두려움이 생깁니다. 하지만 예수님처럼 아버지께 맡기는 믿음을 가진다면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담대함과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인생에는 우리가 결정하고 방향을 선택해야 할 순간이 반복됩니다. 그때 내 생각과 계산보다 하나님 아버지께 맡기며 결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다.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 삶은 바로 이런 순간에 실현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와의 갈등, 오해, 마음의 상처, 이런 관계의 문제들은 해결이 쉽지 않아서 오래 끌고 가기 쉽고 자칫하면 내 안에 미움, 불안, 상처로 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배신과 모욕 속에서도 자신을 아버지께 맡기셨습니다. 우리 역시 내 감정을 내 방식대로 해결하려 하기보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사랑과 용서로 반응하는 적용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 정녕 의인이었도다. 47절부터 49절입니다. 십자가형을 지휘한 백부장은 예수님이 처형당하시는 모습을 목격하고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구경하러 모였던 무리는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멀리 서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반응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단순한 처형이 아니라 모든 이의 마음을 흔드는 구원의 사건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나도 사건 앞에서 내가 죄인이며 주님은 전적으로 옳으심을 고백할 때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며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백부장의 말은 단순히 예수님을 의인이라 인정한 것이 아니라 그에 비해 자신이 죄인임을 자각했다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첫 반응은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완전한 의인, 즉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분이십니다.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수록 예수님의 의로우심과 사랑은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슬픔의 자리이자 동시에 감사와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며 나의 죄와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의로우심과 주권을 선언하며 십자가 사랑에 감사로 찬양하고 그 복음을 삶으로 증거하겠다는 적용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매일 고백하고 적용할 때 십자가 사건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를 넘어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살아있는 구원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그 대속하심을 묵상하시고 또한 그 믿음과 순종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닮아가고 또한 그 순종을 닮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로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과의 화평을 오늘 저희 삶에서 깊이 누리게 하옵소서. 저희의 생명과 모든 것을 아버지께 온전히 맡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 주께서 전적으로 옳으심을 고백하며 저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주님께 기도드리는 성도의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시며 그 선하신 손길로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